안녕하세요, 언어탐정입니다. 여러분은 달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의 선조들은 한가위 보름달에서 방아를 찢는 토끼를 보았습니다. 아프리카 남미에서는 달에서 두꺼비를 보았고, 유럽에서는 집게를 들어올린 개나 여인의 모습을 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달을 보는 시각은 제각기 다릅니다. 오늘은 영어에서 달과 관련된 단어를 살펴보면서 달을 어떠한 이미지로 인식하는지에 대해 탐구해 보려 합니다. 2019년 TVN에서 방영했던 드라마 호텔 델루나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루나라는 단어는 달과 연관이 있습니다. 로마 신화에서 달의 신의 이름은 루나입니다. 그러나 루나와 같은 어원의 뿌리인 lunatic은 미치광이나 정신이 나간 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달의 뜻으로 알고 있는 moon과 관련된 moony도 넋이 나간, moonstruck은 머리가 이상해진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뜻을 보면 어원적으로 서양 문화권이 달에 대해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달과 미치광이를 연관지어 생각해보면 늑대인간이 떠오릅니다. 달이 뜨면 활동하는 드라큘라나 할로윈도 떠오릅니다. 해리포터와 불사조 기사단에서 등장하는 한 인물의 위키백과 설명을 보면 약간 특이한 사고방식과 언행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대체로 이상한 사람 혹은 미친 사람으로 취급당하는 일이 많다고 소개된 이 인물의 이름은 루나 러브굿입니다. 또한 셰익스피어 4대 비극 중 하나인 오셀로에서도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보름달이 저지른 실수구나. 달이 평소보다 지구에 더 가까이 오면 사람들을 미치게 하지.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고 일반화할 순 없지만 실제로 서양에서는 보름달이 뜨는 날 유난히 사건 사고가 많고 정신병 환자가 많아진다는 믿음도 있습니다. 어째서 달과 정신 이상을 연관했는지에 대한 유래는 다양하지만 나름의 근거로서 제시하는 것은 달이 바닷물을 끌어당기는 것처럼 보름달이 뜰 때 신체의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물도 영향을 받아 신체 균형이 깨지며 정신이 이상해진다는 주장입니다. 이에 대해 과학자들은 팔에 앉은 모기가 끼치는 인력이 달보다 크다며 그런 걱정은 접어두어도 좋다고 합니다. 달이 여성분들의 생리와 관련돼 있다 보는 연구들도 있는데요. 달의 주기와 평균 생리 주기가 비슷해서인지 우리가 사용하는 월경이란 단어에서도 달을 뜻하는 한자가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어에서도 월경을 뜻하는 mens나 menstruation도 month와 moon과 같은 어원을 가지는 단어들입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생리 주기와 평균의 달의 주기가 비슷한 것일 뿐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은 아니며 다른 포유류의 생리 주기는 달의 주기와 비슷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 이에 대해서는 과학적으로 명확한 상관관계는 불분명해 보입니다.
오늘은 달과 관련한 몇 가지 영어 단어와 서양 문화권에서의 달에 대한 인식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서양 문화권 전체에 일반화시킬 수는 없지만 단어의 뜻을 통해 대체로 달에 대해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